한 걸음 더! 태수야! 저는 솔로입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자, 이 중에서 저는 이성 친구 만나고 싶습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여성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헤어 디자인과 홍수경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경님, 어, 이제 나는 솔로고 연애를 좀 하고 싶다라고 손을 번쩍 드셨습니다. 수경님은 지금 연애한 지 얼마나 되셨죠? 뭐야, 왜 그래?
이 주?
<laughs> 아니, 아니.
나 연애하고 싶어!
아, 여러분들, 아, 그럴 수 있죠. 사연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아, 되게, 되게 좀 최근이네요, 수경님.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다.
네.
어, 그래요. 그럼 수경님은 평상시 이상형이 좀 어떻게 됩니까? 이상형?
저 키 백칠십팔 이상의 다정한 남자?
어. 키 백칠십팔 이상의 다정한 남자 하나만 더 꼽자면?
어.
잘생긴 사람? 백칠십팔에?
웃긴 사람.
어?
웃긴 사람.
아, 개그맨?
네, 재밌는 사람.
아, 재밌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네.
백칠십팔 이상의 다정하고 조금 재밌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거 좀 대화를 좀 나눠봐야 혹시 알 수 있겠네요. 그 정도면은 조금 만날 마음이 있어요.
네. 있죠.
오케이. 자, 우리 수경님의 얘기를 들어보셨는데 저는 백칠십팔 여자친구한테 다정하고 말 나눠보면 재밌으라면 혹시 남성분 계십니까? 남성분 혹시 있습니까? 어디 있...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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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쉬. 남성분 본인이 원해야 됩니다. 원하십니까? 어? 남성분 무대에 오시겠습니다. 어? 남성분 무대에 오시겠습니다. 도파민 끌어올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백칠십팔에 다정함을 장착한 재미 가득한 남성분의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과연 그 남자는 어떤 남자일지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키가 엄청 큽니다. 일어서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일로 한번 서주시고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소개.
호텔 외식 영상과 박태수입니다.
태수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태수님 일단 용기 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앞서 이제 수경님과 저희가 이상형 토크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거 내 얘기하는 건데 라는 생각이 좀 드셔서 손을 좀 번쩍 드신 겁니까?
반은 맞고 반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반은 맞고 반은 아니다. 어떤 건 좀 맞았어요?
키는 맞는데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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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생김은 뺐어요, 그죠? 다정하고 웃긴 사람이었거든요. 다정한 편입니까?
다정하긴 하죠.
그럼 태수님은 얘기 좀 나눠보면 주변에서 재밌다는 얘기 좀 듣습니까?
술 먹으면 개그맨.
술 먹으면 개그맨이 된다. 어, 일단은 수경님 이상형 조건에 어느 정도 부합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태수님은 혹시 평상시 이상형이 어떻게 됩니까? 이상형.
저는 피부 하얗고
피부 하얗고
남자 관계 딱 깔끔한 사람.
남자 관계가 딱 깔끔한 사람. 수경님, 남자 관계가 깔끔하십니까?
당연하죠.
피부 하얗습니까?
아니요?
좀 하얀데? 아, 메이크업을 잘해. 메이크업이 잘해서 하얗면 괜찮아요?
어, 예.
어, 그럼 괜찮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태수님, 우리 수경님 본 적 없죠? 본 적 없죠?
네.
수경님도 태수님 본 적 없죠?
없어요.
자, 그러면 두 분 여기 한번 서주시고, 태수님 여기 있으세요, 여기. 자, 두 분이서 한번 바라봐 주시고, 저희가 간단하게 서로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시간을 잠깐 한번 가져볼게요. 어떤 걸 할 거냐면, 제가 질문을 하나 할 겁니다. 그럼 질문에서 맞으면 한 걸음씩 다가가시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면 제자리에 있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서로 한번 바라봐 주시고, 솔직하게 답하셔야 돼요. 바라봐 주시고, 갑니다. 나는 이성 친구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다. 맞으면 한 걸음, 아니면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두 분 다. 좋아요. 지금 좋아요. 바라봐 주시고, 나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궁금하다. 하나, 둘, 셋. 까! 까! 그대로 그대로 멈춰있어. 그대로. 다 왔어, 다 왔어. 숨 쉬세요, 숨 쉬세요. 다 왔어, 다 왔어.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마지막 질문이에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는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지금보다 더 가까운 거리에서 보고 싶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자, 두 분이서 간단하게 속마음 토크를 했는데 두 분 다 서로에게 호감이 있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그래서 두 분 아까 그 거리 어디죠? 그 거리, 그 거리, 그 거리, 그 거리. 요 거리 됐던 것 같아. 이 거리에서, 이 거리에서 눈 맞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삼 초의 시간을 또 드릴 건데 이 초가 줄어들 때마다 더 가까이 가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더 가까이 가주시면 돼요. 삼 초 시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바라보시고 바라봐주시고 서로 바라봐주시고 대신에 눈을 계속 바라보세요. 눈을 계속 바라보셔야 됩니다. 갑니다. 감독님 음악 한번 주시고
내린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두 분의 선 눈 맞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보세요. 삼! 한 걸음! 바라보세요. 계속! 이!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태수야! 태수야! 끝까지! 계속 보세요! 계속 보세요! 예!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끝까지! 끝까지! 눈! 태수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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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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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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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의 두 분이 포옹을 하듯이 이렇게 밀착을 하면서 눈을 바라봐 주셨어요, 태수님. 우리 태수님 보실 때 수경님, 첫인상이 어떻습니까? 첫인상?
예쁘다.
예뻐요! 예뻐요! 예쁩니까? 오케이, 예쁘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수경님, 수경님 보실 때 태수님의 첫인상이 어떻습니까?
키 커요.
키 커요? 근데 이상형 조건 중에 키 큰 사람이 있긴 했잖아요.
네.
약간 긍정의 호감으로 봐도 될까요?
파지티브.
봐도 돼요?
포지티브.
파시, 아, 포지티브. 긍정적인. 어, 갑자기 영어를 구사하나요? 아, 포지티브라고 합니다. 그럼 두 분이 서로에게 약간의 호감이 있는 걸로 알고 저희가 여기서 여러분들 결혼식을 올릴 수는 없어요. 그죠? 마음같아서 다 올리고 싶은 우리 하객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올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두 분의 미래를 위해서 요 정도로 가면 어떨까 합니다. 태수님이랑 우리 수경님 두 분이서 한번 밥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요? 태수님부터 어떻습니까? 밥 한번, 뭐 친구들끼리 밥이라고 하니까 어 괜찮아요?
밥 말고 술로 가자. 밥 말고 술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태수님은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적어도 이런 약속은 남자가 직접 여자한테 물어봐야 된다고 저는 배웠습니다. 태수님이 직접 우리 수경님한테 술 한번 먹자고 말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태수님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저 스무 살.
스무 살. 수경님은?
저도 스무 살.
둘 다 동갑이네. 반말해도 괜찮아요? 반말해도 괜찮아요? 오케이, 한번 바라봐 주시고 태수님이 직접 술 한번 먹자고 한번 말해주세요. 바라봐 주시고. 아니, 왜 다가가? 다가가지 말고. 이제 긴장이 좀 풀렸나봐. 말씀 한번 해주세요. 바로 대답하지 말아주세요. 바로 대답하지 말아주시고.
시간 되면 술 한잔 할래? 시간 술 한잔 할래?
시간 되면 술 한잔 할래? 라고 담백하게 태수님이 고백을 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수경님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두 분의 운명은 성사가 될 수 있을지, 우리 연성대학교 최고의 배제, 이제 그녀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경님의 대답은요!
공강이 언제야? 공강이 언제야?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공강이 언제야? 라고 굉장히 센스 있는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자, 태수님, 어, 혹시 지금 핸드폰 있습니까? 태수 핸드폰 어디 있습니까? 태수 핸드폰 좀 가져와 주세요. 어, 저분은 매니저인가요? 어, 월급 많이 주세요. 아, 우리 친구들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고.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두 분이 실제로 약속을 잡으시려면 서로의 번호가 있어야 됩니다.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번호 적는 남은. 예. 오케이. 그 번호 한번 적어주십시오, 수경님. 네, 전화 한번 해보세요. 이상한 번호 적었을 수도 있어. 일일일을 적으셨는데. 네. 장난치지 말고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전화해보세요. 전화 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수경님 핸드폰. 왔어요! 왔습니다, 여러분들. 왔습니다. 왔습니다. 두 분 여기 한번 서주시고. 자, 저는 이런 제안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로 보세요, 상대. 예. 두 분이서 실제로 뭐 밥을 드실 수도 있고, 만나서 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술도 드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두 분이서 만약에 실제로 그 행위를 하신다면 제가 그 비용을 지불할게요. 밥, 술, 고기 다 상관없어. 다 지불할게요. 대신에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약속이 하나 있어요. 나중에 이 영상이 제 채널 섭이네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댓글로 후기, 후기 한 줄만 적어준다면 제가 그 비용을 지불하겠습니다. 태순이 괜찮아요. 마이크 대고. 오마카세 사준 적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왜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 후기 댓글을 약속해주시면 비용을 지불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아, 본인부터? 본인부터.
남자니까 바로 가시죠.
하겠다.
네.
댓글 괜찮다. 우리 수영이도 괜찮습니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만약에 진짜로 두 분이 후기 약속을 지켜주시면 제가 진짜 그 비용을 지불하겠습니다. 대신에 두 분이서만 먹으셔야 돼요. 친구들 데려오고 이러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두 분이 앞으로 사이 우정이 될지 사랑이 될지 모르겠지만 두 분의 뜨거운 앞날에서 두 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은 이쪽으로 내려가서 선물 두 장씩 받아가세요. 두 분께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